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임혜정입니다. 까꿍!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Are you ready? 인천시 국내 최초 스마트 관광도시로 공식 출범! 인천시가 인천관광공사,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와 공동으로 이공이일 인천 스마트 관광도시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박남춘 인천시장을 비롯해 인천 스마트 관광도시 컨소시엄사 및 관계자들이 온라인으로 참여했는데요. 출범식 내용이 궁금하시죠? 출범식은 개회식, 환영사 및 축사, 사업 발표, 출범식 퍼포먼스, 랜선 투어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아주 알차네. 지난해 구월 인천시는 문화체육관광부 및 한국관광공사의 공모에서 국내 최초 스마트 관광도시 시범사업 대상지로 선정됐는데요. 인천 스마트시티 주 외 총 아홉 개의 민간 컨소시엄사와의 협력으로 중구 개항장 일대의 관광도시 통합 플랫폼 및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시민들에게 주어지는 서비스는요. 앱 하나로 개항장 일대를 편하게 여행할 수 있는 인천이지 어플리케이션, 역사적 인물과 옛 거리를 재현한 에이알, 브이알 실감형 콘텐츠, 공공 와이파이, 데이터 플랫폼이 있고요. 게다가 다국어 서비스 및 비대면 주문, 문자 채팅 서비스로 외국 관광객들이 불편함 없이 스마트 관광 서비스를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 아시아 최초로 거둔 성과가 있죠. 중국 최대 아이티 기업인 텐센트와 협업해 위챗 미니 프로그램 도시행랑을 개설한 건데요. 중국인 관광객들을 겨냥해 앞으로 스마트 관광도시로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인천시 전국 최초로 상설 숙의시민단 구성했다.
나는 문제없어.
인천시가 시민 오백여 명으로 숙의시민단을 구성하고 온라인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 내용을 알아볼까요? 먼저 박남춘 인천시장의 환영사, 인천시 공론화 갈등관리위원장 축사가 있었고, 갈등관리 추진위원장의 숙의시민단 과제와 역할 교육, 참여 시민 소감 발표가 진행됐다고 하네요. 음, 설렌다. 숙의시민단이 궁금하실 텐데요. 인천시 전체 시민의 성별, 연령별, 지역별 비례를 고려해 무작위로 추출해 구성했고요. 향후 이 년의 임기 동안 시의 다양한 갈등 사안, 쟁점들을 숙의해 갈등의 예방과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인천시에 권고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상설이라는 게 포인트인데요. 앞서 시는 광역 지자체 최초로 공론화위원회도 상설화해 친환경 폐기물 관리 정책 전환과 자체 매립지 조성을 위한 정책을 수립한 바 있습니다. 이제 숙의시민단의 심도 있는 역할로 인천시가 든든해지겠네요. 티끌 플라스틱 모아서 자원순환 굿즈 만든다.
내 눈물 모아서 하늘에.
인천시가 버려지는 티끌 플라스틱으로 자원순환 굿즈를 만들기에 동참하는 플렉스 제로 캠페인 시즌 투를 진행합니다. 여기서 잠깐, 플렉스 제로 캠페인은요, 일상 속 지나치게 낭비되는 플라스틱을 줄이자는 의미로 시민들이 티끌 플라스틱을 모아오면 업사이클링 굿즈로 제작해 되돌려주는 방식의 캠페인입니다. 지난 오월에 진행됐던 시즌 원 때는 당초 계획보다 무려 세 배가 넘는 시민들이 신청했다고 하네요. 엄청나다! 플렉스 제로 캠페인 시즌 투는 인천시내 씨지브이, 신한은행, 한살림, 하나금융그룹 통합데이터센터, 소중한 모든 것과 협업할 계획인데요. 관내 총 열여덟 개의 수거 거점을 확보해 티끌 플라스틱 수거를 원하는 누구나 해당 거점을 통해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놓치면 후회할 이야기, 팔월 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한 달간 티끌 플라스틱 수거를 진행하는데요. 수거함에 티끌 플라스틱을 넣는 사진을 개인 에스엔에스에 인증하고 자원순환 굿즈 수령 신청서를 작성하면 추첨을 통해 삼백 명에게 티끌 플라스틱으로 제작한 인천시 업사이클링 굿즈 플래닛 스틱을 드린다고 합니다. 플래닛 스틱 생소하시죠? 플라스틱 병의 라벨을 제거하는 도구인데요. 업사이클링 기업 로우리트 콜렉티브와의 협업으로 참가자에게서 티끌 플라스틱을 회수해 업사이클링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인천시의 노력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매장 내 플라스틱 이용이 많은 기업 및 상점과 협업하고 관내 기업이 자발적인 자원순환 환경이 되도록 홍보할 예정입니다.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인천시 노인 일자리 창출에 총력 기울인다. 올해 천오백오십일억 원 투입해 사만 삼천삼백육십육 명 목표로 팔월 군구별 참여자 모집하고 구월에서 십일월 일자리 지원한다. 일자리 걱정 no no. 인천시 가족 친화 신장사문화 조성한다. 가족 단위 장사시설 확대 운영, 인천가족공원 조성사업, 무연고 사망자 공영장례 및 온라인 성묘 시스템 고도화 추진. 인천, 너 내 거 해라. 인천시 의미 있는 집콕생활 에코홈스쿨 진행. 팔월 구일부터 비대면 환경사랑 체험키트 선착순 신청받고 시민들에게 다양한 평생교육 추진한다. 어서 신청하세요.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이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